닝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아, 지금 아홉 시 반인데 여덟 시쯤 일어나가지고 샤워하고 온 집안 대청소를 또 한번 했습니다. 바닥이 아주 그냥, 아, 그러고 보니 청소기만 돌리고 아직 그 물걸레질을 안 했는데, 예, 물걸레질만 하면 끝나요. 저 로봇 청소기가 사실 물걸레 기능이 있긴 한데 막 이렇게 빡빡 닦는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바닥에 물을 좀 묻혀줍니다 이런 느낌이어가지고. 아, 그리고 일본도 이제 장마가 좀 이른 장마가 시작돼가지고 그런지, 아, 지난주부터 그랬지만 되게 습하네요. 막 청소를 해도 뭔가 뽀송뽀송한 느낌이 없어요. 음. 아무튼 마무리로 한번 바닥 쓱 닦고, 어, 머리 자르러 가야 되겠네요. 예, 한 두 달간 머리 안 잘랐죠? 음. 닝! 뭐 보냐 지금? 어? 그건 뭐, 뭐 있는데? <laughs> 지금부터 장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차를 빌리지 못한 관계로 코스트코를 갈 수가 없네요. 너무 슬프다, 그지? <laughs> 여기는 처음 오는 슈퍼인데요. 엄청 크네. <laughs> 너무 많이 샀다.
음.
<laughs> 망했다. 돌아가는 길에 출카소바를 먹으려고 잠깐 왔는데 줄을 어마어마하게 섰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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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와. <laughs> 오나카스이다. <laughs> 또 오이시? 오. 저는 라멘이 아니라 츠케멘 스타일로 시켰고요. 츠케멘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이 면을 건져서 여기다 찍어 먹는다. 그래서 츠케멘이에요. 그리고 런치로 시키면 이 고밥도 나오고요. 어우, 잘 먹겠습니다. 닝, 집에서 뭐 했어? 어? 아, 저는 좀 쉬다가, 예, 어두워지기 전에 머리 좀 자르러 미용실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은 머리 자르러 가는 길이고요. 중간에 해프닝이 하나 있어가지고, 예, 집에 다 걸어왔는데 <laughs> 아까 점심 먹을 때 이 겉옷을 그 가게 옷걸이에다가 걸어놨었거든요. 근데 집에 와서 이제 아, 슬슬 머리 자르러 가야지 하고 이제 나오려고 보니까 겉옷이 없는 거예요. 아, 불사 가게에다가 그냥 걸어두고 나온 거를 제가 <laughs> 한참 뒤에 깨달아가지고, 예, 또 가게까지 다시 뛰어가서, 예, 도보로 한 이십 분 거리였거든요, 가게까지가.
그래서 <laughs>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. 이, 이런, 이런 일이 잘 없는데 오늘 뭔가 정신을 다른 곳에다가 두고 있나 봐요. 아, 진짜 어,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내가 진짜. 참. 아. 아무튼 뭐 별로 땀을 빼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 가게까지 뛰어간다고 또 땀을 쫙 뺐네요. 아무튼 머리 자르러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. 머리를 아주 시원하게 밀었습니다. 오늘 딱히 어디 외출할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왁스 같은 건 바르지 않았어요. 음. 아무런 세팅을 안 해서 되게 뭐가 없어 보이네. 오, 원래 뭐가 없구나. 어. <laughs> 오랜만에 한동안 스타벅스 안 왔으니까 예, 소이라떼 한 잔 포장해서 집에 가겠습니다. 뭔가 저거 이번에 새로 나온 한정 메뉴인가 봐요. 딸기를 메인으로 한 뭔가 쉐이크 같은 건가 보네요. 음. 소이라떼. 정말 스타벅스는 이게 있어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. 아, 제가 왜 농담 삼아서 스타벅스 입장하려면은 맥이 있어야 한다는, 어, 맥이 마치 스타벅스 입장권인 것 마냥 하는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던데 저는 아직 맥이 없는 관계로, 예, <laughs> 포장으로 <laughs> 개소리고요. <laughs> 예, 그냥 개소리였습니다. 예. 그리고 집에 가서 마시면서 저녁 준비할게요. 아무튼 오늘 저녁은 돔 오븐 구이랑요, 야채 볶음 잘 먹겠습니다. 와우. 닌, 졸려? 응? <laughs> 되게 얌전하네 오늘. 뭔 일이야? 응? 오늘 정말로 린이 얌전하네요. 너무 얌전해서 놀랄 정도야. 굉장히 얌전하네. <laughs> 뭐하냐 거기서? 응? <laughs> 아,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좀 이따가 외출을 할 예정입니다. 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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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 린! 야, 한 번만 좀 카메라로 찍을 때 무릎 위에 올라와 주라. 어? 말을 잘 듣는지를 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 올라와. 응? 올라와. 그치? <laughs> 이따 저녁에 추루 줄게. 어휴, 참으로 팔자가 좋으세요. 응? 햇빛이 오늘 따뜻해가지고 거기 앉아가지고 그냥. 응?
응? 응? 야, 오늘 날씨 진짜 끝내주기 좋지 않나요? 너무 좋아 날씨가. 음, 다른 게 아니고 김밥 만들려고 했는데 재료를 가만 보니까 뭐가 하나 없더라고요. 뭐였을까요? 바로 시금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시금치도 사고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맛소금도 없더라고요. 그냥 소금은 있는데 맛소금이 좀 더 맛이 있기 때문에 맛소금이랑 시금치를 사러 잠시 슈퍼에 갔다 온 다음에 김밥을 바로 만들도록 할게요. 아, 이 담아둘 병이 없어가지고 이거 통에 든 거에 필요한데, 이거 말 그대로 맛소금이에요. 아지시오라고 읽는 건데 뭐 그 말 그대로 그냥 맛소금이라고 보시면 되고, 보다가 재밌는 걸 하나 찾았어요. 와사비 소금이 있네요. 와사비를 싫어해서 이걸 평생 살 일은 없을 것 같지만 아무튼 이런 소금도 있습니다. 아, 이 통에 든 거 없나? 맛소금? 봉투로 된 걸 사야 되나? 이거는 뭐야? 이것도 요리용 소금인데 음... 애매해졌네 굉장히. <laughs> 통에 든 게 없어가지고 정말 애매해졌어. 이걸, 이걸 사면 되는 게 맞는데 이게 통에 든 게 없어가지고 그냥 뭐 어디다가 적당히 덜어가지고 뭐 하던지 그래야겠네요. 아무튼 이거면 됩니다. 응.
안녕하세요. 백종원입니다.
빠밤 빰빰빰 빰빠밤 빰빰빰빰.
<laughs>
なんかペク先生がね、これを野球のボールみたい。
うん。
わあ、話しながらもうリンのトイレマジで臭くて今もう何もしたくない。本当にやる気落ちる。
<laughs>
こう薄くするのが技術って、ああ、そういえば水ちょっと欲しいね、さらに。足してもらえる？너무 맛있으니까 두 개 넣어야지. これビニール取った？
取ったよ、全部。
ビニールないっけ？
うん。全部。まあ、どっちでもいいよ。
一旦、一旦これぐらいで。
まあ、前はこんな感じで作ったから覚えてるんだけど。
あと、시금시금 시금치。
海苔の目が反対したよ。
ううん。
<laughs> うん。
これ特に上と下がなかった気がする。
あると思う。
오늘 저녁, 내일 아침, 내일 점심, 내일 저녁.
<laughs> やばい。
<laughs> 완성. 아이고, 옥수수랑 김밥이요. 어, 이번에는 그 우엉까지도 어떻게 한국 슈퍼에서 다 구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단무지도 한국 그 김밥용 단무지를 썼기 때문에 제가 아까 하나 살짝 먹어봤는데 이거는 남은 재료 가지고 <laughs> 만든 걸 단무지가 두 개야. 이게 좀 제대로 된 건가? 어, 치즈까지 넣은 거예요.
うん、これも悪くないね。
음, 되게 잘 나왔어요. 음, 음 맛있네. 음. 음, 음. 에, 뭐 주말이 정말 순식간에 끝났네요. 한 게 없는데 그냥 내일부터 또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니 <laughs> 한숨만 나오네. 한숨만 나와. 오늘 이십삼 일이잖아요. 내일 이십사 일 화요일이구나. 화요일이 월급날이네요. 월급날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군. 에, 이 직장인은 역시 월급날만 기다리면서 사는 맛 아니겠습니까? 그치 린? 링? 반응이 없어요. <laughs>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뭐 짧은 영상이었지만 좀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 예, 재미있게 보셨다면 다행이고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끝!